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무에 그 타고 올라간 그 적하수오 줄기를 보고 줄기 밑으로 나왔는데요. 아, 적하수오 세력이 엄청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적하수오 줄기는 오랜 세월이 그 지나면은 아, 목질화가 되는데요. 불그스름한 그 줄기빛이 나이를 말하기도 합니다. 적하수오, 적하수오는 아, 씨앗과 줄기로 그 번식이 되어서 이곳 전체가 적하수오 밭으로 그 착각할 정도로 아, 개체수가 많은데, 아, 붉은 줄기를 따라서 적하수오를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
붉은 줄기를 따라 흙을 헤치니 고구마처럼 생긴 적하수오 몸통을 보여주는데요. 적하수오는 마디풀과의 여러해살이 덩굴풀로 하수오란 이름이 옛날 중국의 하시성을 가진 사람이 이 약초를 먹고 머리가 까마귀처럼 까맣게 되었다고 하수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하수오에는 백하수오와 적하수오가 있는데 적하수오는 마디풀과의 식물이고 백하수오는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식물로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다행히 흙이 마사토고 땅이 얼지 않아서 땅 파기는 수월합니다.
예, 그 적하수오 뿌리는 아, 연하고 잘 부러져서 아, 신중을 기해서 캐야 됩니다. 백하수오와 그 적하수오 두 식물 모두 어, 자연강진 효능이 있으며, 아, 백하수오는 우리나라 전역 야산에서 자생을 하는데요. 적하수오는 그 황해도와 중부 이남 지역, 아, 야산 그 비탈진 곳 물빠짐이 좋은 곳에서 자생을 합니다. 사실 야생 적하수오는 산, 산삼보다 더 귀하고 좋다고 하여 불로장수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아주 매우 귀한 대접을 받은 약초입니다. 고구마처럼 생긴 그 적하수오가 끝날 줄 알았는데, 아, 계속 밑으로 뻗어서 뿌리가 끊어질세라 조심스럽게 갱이질을 하는데요. 아, 또 손으로 흙을 퍼냅니다. 옆에서 나온 그 나온 뿌리와 그 적하수오 줄기가 얽히고 설켜서 아, 전지가위가 있었으면 딱 좋은데 말입니다.
갱이 하나 들고 캐려니 쉽지만은 않은데요. 적하수오에 대한 정보를 검색해보니 북한 동의보감에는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약간 따뜻하고 간과 신경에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적하수오는 필히 법제를 해야 합니다. 검은콩 다리물에 담가 불려서 찌고 말려서 사용을 합니다. 간과 신을 보하고 대변을 통하게 하고 헌대를 치료를 하고요. 피와 정을 보하며 뼈를 튼튼하게 하고 흰머리를 검게 하고 적하수오 줄기를 하루 이십 그램을 복용하면은 심을 보하고 진정작용을 하므로 불면증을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예, 그 캐다 보니 그 옆에 줄기에서도 줄줄이 나오는데요. 적하수오는 연해서 잘 부러져서 참 난감합니다. 아, 캐다 보면은 그 정말 고구마처럼 그 생겼는데요. 약초를 캘 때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아, 실뿌리 하나 다치지 않고 다짐하고 캐는데, 아, 저렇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오면은, 아, 실망이 밀려옵니다. 적하수오 번식은 주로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데요. 줄기나 그 뿌리, 뿌리 나누기로도 번식을 합니다. 한 곳에 그 적하수오가 자생을 하면은 그 주변에 그 씨앗이 퍼져서 금방 군락지가 되기도 합니다.
뿌리를 파도 파도 계속 밑으로 내려가서 갱이 하나 갖고 캐려니 정말 수월하지는 않네요. 적하수오는 떫은 맛이 강해서 법제해서 가루나 술로 담가서 먹는데, 적하수오에 함유된 레시틴과 에포닌 성분이 혈액을 풍부하게 만들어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레시틴 성분은 내 분비선을 자극해 남성 성기능에 도움을 주고, 여성은 생식 기능이 강화되어 생리 주기를 안정시켜주고 보혈작용을 통해 생식 기능이 강화되어 갱년기 장애를 겪는 분들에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설사를 하거나 황달이나 간에 열이 있는 사람, 사람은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 적하수오는 그 법제를 하게 되면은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약성이 증가하여 그 보약이 되는데요. 진흙콩 삶은 물에 그 담가 불려서 쪄서 말리기를 보통 두세 번 하는데요. 저희는 아홉 번의 그 구정포, 구정구포를 했습니다. 법제를 하지 않으면은 설사나 구토 등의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예, 드디어 갱이 하나로 기력치가 좋기 넉 잔을 될 듯한 적하수오를 채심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적하수오 채심 영상을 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